관세음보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삶의 빛깔을 희망적으로 바꿔주는 불교 정통 채널입니다. 주위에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선요삼촌설 살역활전신입니다. 세치혀를 잘 놀려라. 온몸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입니다. 예, 한문 보시고 한글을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세치혀를 잘 놀려라. 온몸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예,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금일 법문의 제목은 불자들이여 불망어하라. 망의 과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세상을 살다 보면 별의별 사람을 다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 터무니없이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거짓말의 유형과 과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짓말하지 말라는 우리 불교의 근본 5개 가운데 네 번째 경계하는 계목입니다. 우리가 자주 접하는 자비도량 참법에서는 거짓말한 과보를 이렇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을 많이 하면 지옥에 들어가 펄펄 끓는 구리물의 입에 퍼부어지는 과보가 있고, 혀를 빼내어 쟁기의 보습처럼 갈리게 되는 과보가 있느니라. 거짓말한 죄의 과보를 다 마친 뒤에는 구욕새라는 새가 되는데, 다른 날짐승들이 그 새의 소리를 들으면 모두 놀라 병괴라고 하여 부리로 쪼아서 그 새를 죽이느니라. 예, 또한 앙꾸따라니까야라는 남방불교 경전에서는 거짓말을 자행하고 습관적으로 행하고 많이 지으면 지옥에 태어나게 되고 축생의 모태에 들게 되고 아귀 세계에 태어나게 되느니라. 거짓말을 해서 받는 가장 경미한 과보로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항상 사람의 비방을 받게 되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 그리고 법구경에서는 거짓말을 하는 것은 언어의 생명을 죽이는 것이다. 진실에 대한 모독이요 양심의 파괴이다.
남이 나를 믿어주지 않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도 남을 못 믿게 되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정법염처경에서는 누구나 사람으로 태어날 때는 그 입안에 커다란 도끼가 있어 그로서 자기 몸을 능히 변하니 그것은 바로 거짓말이다. 모든 악의 깃발이요 모든 나쁜 곳의 노끈이며 어리석은 어둠의 창고이다. 누구나 거짓말을 하면 어질고 훌륭한 이들에게 버림받나니 이승에서는 마른 풀같이 되고 저승에 가서는 불태워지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십주경에서는 망어 즉 거짓말의 죄는 중생을 지옥 아귀 축생의 사막도에 떨어지게 하며 설사 인간계에 태어난다 하더라도 두 가지 과보를 피할 수 없느니라. 첫째는 항상 다른 이들로부터 비방을 많이 받게 되고, 둘째는 사람들에게 늘 신용을 얻지 못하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망어 거짓말에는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가벼운 거짓말과 정신병의 일종인 허언증입니다. 먼저 허언증의 실례입니다. 지금으로부터 25년 전의 일입니다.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의 초창기 때입니다. 통도사의 스님들 모임에 갔었는데 40 중반의 여자 신도가 와서 과일을 들고 나르는 등 시중을 들었습니다. 거기서 서로 안면이 있었는데 한 번은 대구까지 찾아왔습니다. 막 전셋집을 청산하고 허름한 3층집을 사서 법당으로 서려고 한창 수리하던 중이었습니다. 그 여신도는 자기는 의료기기를 다루는 사업을 하고 있고 남편은 의사라고 하였습니다. 바쁜 와중이라 나는 그저 그러냐고 별 대수롭지 않게 받아 넘겼습니다. 그랬더니 여신도는 자신이 스님께 도움이 될지 모른다면서 차나 한 잔 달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어수선한 가운데 차를 마시는데 자기가 이 좋은 불사에 동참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앞집 뒷집을 가리키면서 저 집을 다 당장 계약하십시오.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여신도는 돌아갔습니다.
제 도반들도 아는 신도인지라 저는 철석같이 그 말을 믿고 매물로 나와 있는 집 한 채를 계약했습니다. 그런데 3, 4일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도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열흘 후에 소식이 왔는데 교통사고를 당하여 불사비를 못 드려 죄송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뒤로 2, 3일 후에 다리에 붕대를 칭칭 감고 목발을 짚고는 찾아왔습니다. 스님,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저의 과실로 상대방을 치어 엄청난 돈을 쓰는 바람에 이번 달은 안 되겠습니다. 다음 달 중순에는 돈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수법으로 반년 이상의 에너지를 소모하였는데 제 도반 스님들이 그 여자 신도 얘기를 하면서 그 여자 악랄한 마구니이다. 온 스님들 집 계약시켜 놓고 손해를 보였다 라고 성토하였습니다. 그제서야 그 여자 신도가 허언증 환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목발 짚고 왔던 것도 다 거짓이었습니다. 그 뒤로 다시 또 찾아온 그 여자를 무릎 꿇려 놓고 거짓말의 과보에 대해 실감나게 얘기해 주었습니다. 이후 그 여자 신도와는 소식이 끊어졌는데 지금부터 10여 년 전에 도반 스님이 얘기해 주었습니다. 그때 그 여자 못된 과보를 받아 몹쓸 병을 앓다가 저승사자에게 잡혀갔다. 여기서 이야기를 대충 줄이겠습니다. 거짓말의 최고봉인 허언증은 그 과보가 무겁습니다. 주위에 그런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허언증 환자는 겉보기에는 사람 좋습니다. 잘 웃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는 말은 치밀하고 정교합니다. 그런데 자기의 거짓말에 대해서는 전혀 죄의식이 없습니다. 곧 밝혀질 일도 끝까지 거짓말합니다. 주로 자존감이 떨어지는 사람이 갖고 있는 정신병입니다. 예, 절을 이렇게 운영하다 보면 허언증 환자를 가끔 만납니다. 최근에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망어 거짓말의 과보를 총정리한 대지도론의 말씀을 전하고 마치겠습니다. 거짓말의 과보 첫째, 말하고 숨 쉴 적에 고약한 냄새가 난다. 둘째, 선신이 멀리하고 악귀가 날뛴다. 셋째, 진실된 말을 해도 남이 믿지 않는다. 넷째, 어진 사람들이 논의하는 자리에 낄 수 없다.
다섯째, 비방을 받아 추악한 소문이 퍼진다. 여섯째, 존경을 받지 못함으로 뭔 말을 해도 남이 말을 들어주지 않는다. 일곱째, 언제나 근심 걱정이 많다. 여덟째, 비방을 받을 만한 업의 원인을 심는다. 아홉째, 죽으면 지옥에 떨어진다. 열째, 인간계에 태어난다 해도 늘 비방을 받게 된다. 예, 오늘은 거짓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자기의 마음 수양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제가 늘 말씀드리는 5대 수행, 5대 수행이라 하면 독송, 금강경 대다라니 등 독송, 그리고 대승경전 사경, 세 번째는 관음정근, 관세음보살 외우는 관음정근, 네 번째는 절밑 예배, 예, 다섯 번째는 성관상수 등 참선입니다. 이 5대 수행을 부지런히 좀 하시길 바라고, 특히 독송사경 하실 때는 꼭 제가 한 염불을 틀어놓고 하시면 좋습니다. 하루 2시간 이상은 꼭 수행하셔야 합니다. 예, 두 번째는 행자 모집합니다. 보수도 넉넉히 드립니다. 생활은 간포도량에서 하게 됩니다. 예, 세 번째는 해변도량에서는 매월 음력 보름 달빛 방생합니다. 예, 네 번째는 매월 첫째 주 일요일 2시에 우학스님 만남의 시간이 있습니다. 예, 다섯 번째는 4월, 10월 셋째 주 일요일에 무일선원 11층 공덕대탑 사경봉안합니다. 오후 2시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